제가 2016년도에 이 업에 뛰어들어서 월 1,000만 원대 급여까지의 진입은 딱 3개월이 걸렸고, 그 이후로도 꾸준하게 1,000만 원대 급여는 오랜 기간 받아왔지만 월 2천만 원을 달성하는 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확히 7년 2개월이 걸렸는데요. 이 오랜 기간 동안의 경험과 시행착오들을 압축해서 월 2천만 원까지 딱 7개월 안에 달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 같은 데 보면 쉽게 돈 벌 수 있다, 처음부터 월 1,000만 원 달성했다, 누구나 억대 연봉 가능하다, 그런 컨텐츠들이 너무나도 많죠. 그래서 그 안에서 뭐가 진짜고 뭐가 포장인지 이 옥석을 가려내는 것도 힘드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작년에 오픈하고 현재까지 1년 3개월 동안 약 200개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면서 이 업에 대한 현실과 방법적인 인사이트들을 꾸준하게 공유해왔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여태까지 제 영상을 꾸준하게 오랫동안 보신 분들이면 이제는 제 말에 어느 정도 신뢰를 하실 거고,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하는 얘기들을 의심하면서 보셔도 좋습니다. 자, 우선 이 얘기부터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보험 영업은 다른 영업직군에 비해서 돈을 많이 법니다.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제가 입사 관련 미팅을 할 때 정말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대상자 분에게 만약에 10만 원짜리 계약을 했을 때 받는 수수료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라고 여쭤보면 대부분 하시는 답변이 3만 원, 4만 원, 5만 원 이 정도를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뭐 계약 금액의 3, 4, 50% 정도는 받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 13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의 수수료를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딱 얼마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 이유는 수백 개의 상품들의 그 상품 환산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대략 이 정도는 번다는 거예요. 왜냐면 보험은 한두 달 납입하는 게 아니라 보통 20년 납 100세 만기, 즉 20년 이상을 내는 게 보험이다 보니까 10만 원짜리 계약을 하더라도 10만 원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20년을 해보면 2,400만 원짜리 계약서를 20년 할부로 구매하는 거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 계약 금액의 고작 뭐 한 5%, 6%, 7% 정도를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그 덩어리가 크죠. 그럼 썸네일 보셨던 것처럼 월 2천만 원을 벌려면 얼마를 계약해야 되나요? 이건 여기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월 2천만 원을 벌려면 170만 원을 계약하면 된다는 겁니다. 170만 원. 자, 월납 170만 원. 그럼 여기서부터 막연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월납 170만 원을 어디서 해? 자, 집에 보통 자동차 몇 대 있죠? 한 대 또는 두 대 있습니다. 집에 정수기 몇 대 있나요? 한 대 정도 있습니다. 보험은요? 가족 구성원 모두가 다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월 170만 원의 월납을 하려면 이 1대1로 가는 게 아니고 가족 단위로 가야 훨씬 더 수월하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가족 단위. 보통 가족 구성원을 보면 3인 가족, 4인 가족이 많은데 그냥 작게 3인 가족 기준으로 한번 보자고요. 그 3인 가족이면 보통 엄마, 아빠, 자녀 한 명 정도가 되겠죠. 물론 부모님보다 자녀가 보험료가 더 적겠지만 그냥 그런 거 평균으로 해서 실비나 암보험, 운전자 보험 이것저것 다 했을 때 한 사람당 앞으로 나가는 보험료를 평균 10만 원으로 잡아보자는 거예요. 객단가를 10만 원. 그럼 3인 가족이면 얼마인가요? 한 가족당? 10만 원씩 3명이니까 30만 원이죠. 30만 원. 그럼 여기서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30만 원이면 내가 한 달에 몇 가족을 상담을 해야 월납 170만 원을 할 수 있을까요? 한 가족에 30만 원이면. 그쵸. 6가족 정도 상담을 하면 되겠죠? 6가족. 그리고 말이 6가족이지 사실 보험은 가족 단위로 봤을 때 각각 관리하는 게 아니고 보통 한 명이 관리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관리를 하시죠. 즉 6가족이라고 해봐야 6명을 상담하면 된다는 겁니다. 한 달에 몇 명이요? 6명이요. 자, 한 달에 6명. 자, 지금부터 제가 정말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기서 그럼 한 달에 6명을 계약하기 위해서 6명만 상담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그거는 아닙니다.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왜냐면 아무리 내 상담이 좋았어도 보험을 고객이 가입을 하고 싶어도 병력이 있다거나 뭐 그런 변수 때문에 인수 거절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한 달에 6가족을 들어가기 위해서 6명만 상담하면 되는 게 아니고 이 정도를 계약을 들어가려면 10명, 10명을 상담하면 됩니다. 한 달에 10명. 물론 쉬운 거 아니죠. 근데 한 달은 30일이기 때문에 30일 동안 10명이면 3일당 1명꼴로 상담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딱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간단한 게요. 핵심은 한 사람한테 한 명만 소개받자는 마인드로 일을 하면요, 절대 소개가 끊길 일이 없습니다. 한 사람한테 한 명이요. 소개받는 방법 관련해서 제 채널에 보면 여러 영상이 있으니까 그것들까지 얘기하면 너무 얘기가 딥해지고요. 그 영상들을 참고해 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한 사람의 그 휴대폰 연락처를 보면요, 최소 100명 이상의 연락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휴대폰 연락처 보시면 최소 100명 이상은 있으실 거예요. 더도 말고 한 사람한테 한 명만 소개받자는 마인드로 일하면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인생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 한 명은 있거든요. 그 고객 주변을 보면 가족이든 연인이든 직장 동료든 가장 친한 친구든 친척이든 가장 가까운 사람 한 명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소극적이고 아무리 내향적인 사람이더라도 가장 가까운 사람 한 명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게 정말 중요한데 사람의 본능적인 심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익을 얻고 싶은 욕구보다 손해를 피하고 싶은 욕구가 훨씬 큽니다. 뭐라고요? 손해를 피하고 싶은 욕구가 훨씬 크다고요. 행동경제학에서는 이거를 손실 회피 성향이라고 부르는데요. 무슨 말이냐. 고객이 여러분들의 상담을 들었을 때 아, 이 상담 되게 도움되는 정보구나 라고 느낄 때보다요, 이 상담을 안 들어서 이걸 몰랐을 때 큰 손해를 입겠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 훨씬 더 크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손실 회피 본능이 고객으로 하여금 주변 사람들을 소개해주고 싶다는 욕구를 강하게 불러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럼 고객이 손해를 피하고 싶은 욕구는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건데? 이 생각 드시죠? 이건 진짜 핵심 비밀인데, 자, 보험회사는 이미지가 좋아요, 안 좋아요? 보험 설계사는 이미지가 좋아요, 안 좋아요? 네, 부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건 그럼 보험 가입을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보험이 없는 사람 있나요? 무슨 말이냐면 보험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정확하게 말하면 보험회사나 보험 설계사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다는 겁니다. 즉 고객이 손실 회피 성향을 어떻게 하면 느끼게끔 해줄 수 있냐? 고객과 같은 편에 서서 같은 라인에 서서 보험회사나 보험 설계사를 상대하는 그림으로 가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결국 보험회사가 돈을 버는 구조가 어떠냐면, 자, 고객한테 받는 거를 보험료라고 하죠. 반대로 보험회사가 고객한테 나가는 돈, 고객이 아프거나 다쳐서 청구할 때 고객한테 줘야 되는 돈을 보험금이라고 합니다. 보험금. 그러면 보험회사가 수익을 보는 구조는 뭐냐? 당연히 이거겠죠. 보험금보다 고객한테 받는 보험료가 더 커야 보험회사는 이득을 보는 구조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한테 손해를 가져다주는 상품보다 이득을 가져다주는 상품이 설계사 수당이 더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 설계사는 돈을 많이 벌려면 이 수수료가 높은 상품보다 수수료가 낮은 상품이 있으면 당연히 높은 상품을 팔아야 되는 구조. 이런 확실한 컨셉을 가진 채로 이 보험 영업을 해야 성공하고 롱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을 토대로 저 혼자만의 얘기가 아니고요. 저와 함께하는 팀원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이게 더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 친구는 아직 1년이 안 됐는데 96년생입니다. 그냥 일반 회사 다니다가 들어온 친구고요. 보면 첫 달에 급여가 1,100만 원, 두 번째 차올 때 2천만 원을 찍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급여가 떨어지고 있고, 근데 아마 이번 달에 들어오는 급여는 아마 한 1,400에서 1,500 정도 될 겁니다. 다른 친구도 보면요. 이 친구는 첫 달부터 보시면 2천만 원을 넘겼죠. 그 이후로 1600, 1300, 1400, 1200, 1200, 95년생이고 밖에서 장사하다 온 친구입니다. 뭐 피자집도 하고 카페도 하고 술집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어린 나이에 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소위 말해 돈맛을 좀 본 친구라 여기 와서도 그 노력과 열심히의 방향이 올바른 대로 탁 맞춰지니까 첫 달부터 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분도 보면요. 이분 보면 첫 달에 급여 700만 원, 1400, 1200, 1000, 1500, 1400. 일곱 번째 달에 2천만 원을 넘겼죠. 제가 7년에 걸쳐 경험하고 깨달았던 걸 제 팀원들 중에서는 1년 안에 그것들을 따라잡고 있다는 게 그 명확한 증거라는 거예요. 이 모든 노하우들을 7개월에 걸쳐서 체계적으로 배운다면 정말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제 말은 편하게 돈 벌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열심히 노력하면 충분히 빛을 볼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두 개의 창이 있는데요. 저는 허황된 약속이나 있어 보이는 말들로 그렇게 설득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차피 허구라면 들통날 거짓말을 왜 하겠습니까? 제가 직접 겪어왔던 경험, 그리고 저와 함께하고 있는 팀원들이 현재 진행형으로 하고 있는 이 모든 증거들이 사실이고, 그러니까 더 포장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누구에게나 도전하면 다 잘 될 수 있다, 도전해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구조 안에서라면 나도 반드시 해낼 수 있겠다 라는 확신이 들고 그 확신만큼 노력할 준비가 된 분들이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끝까지 책임지고 반드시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제가 7년에 걸쳐 증명했고 제 팀원들이 7개월 만에 따라잡은 길 위에 여러분들도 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